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세상 속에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잠깐 시간을 내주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댓글에 아멘이라고 써주시면 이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됩니다. 이제 핸드폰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세요. 오늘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생의 황혼역에 서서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면 참 치열하게 달려오셨습니다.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험한 파도를 넘었고 자녀들을 키우기 위해 내 몸 부서지는 줄 모르고 일하셨습니다. 이제 좀 쉴만하다 싶으니 여기저기 몸은 삐걱거리고 마음은 이유 없이 허전해집니다. 특히 밤이 되면 찾아오는 알 수 없는 불안함이 있지 않으십니까? 부산에 사시는 예순여덟 살 김권사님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목사님, 남들은 다 제가 평안해 보인다고 합니다. 자식들 다 출가시키고 남편도 건강하고 돈 걱정도 크게 없으니까요. 그런데 밤만 되면 가슴이 쿵쿵 뛰고 무섭습니다. 내가 이렇게 늙어가다 아무도 모르게 잊혀지는 건 아닌가. 갑자기 큰 병이라도 걸리면 어떡하나, 자식들에게 짐이 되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져 밤새 뒤척이다 새벽을 맞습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은 썩어 들어가고 있어요. 김권사님의 이야기가 혹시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닙니까? 열심히 살아왔는데 문득 찾아오는 공허함, 세상은 빠르게 변해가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두려움, 몸은 예전 같지 않고 마음도 약해져서 작은 일에도 쉽게 상처받고 무너지는 멘탈. 그럴 때 우리는 누군가 나를 지켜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 모든 형편을 다 아시고 말없이 안아줄 든든한 품이 그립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지금 마음이 벼랑 끝에 선 것처럼 위태롭고 불안하십니까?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 외로우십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께 다윗이 고백했던 시편 이십삼 편의 기적 같은 위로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윗도 가장 힘들고 외로울 때 이 시를 썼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시간을 지날 때 그는 하나님을 목자로 불렀습니다. 오늘 저는 시편 이십삼 편을 중심으로 우리의 불안을 잠재우고 영혼을 소생시키는 오십구 절의 치유 말씀과 이 말씀을 통해 실제로 멘탈이 강해지고 평안을 되찾은 일곱 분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지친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사랑의 편지 같은 말씀들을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고 이 말씀이 내 영혼에 스며들도록 들어보십시오. 시편과 선지서의 위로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모든 환난에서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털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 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수님의 복음서와 서신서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오십구 절의 사랑의 음성을 함께 들으셨습니다. 이 말씀들이 불안한 여러분의 마음밭에 단비처럼 내려 평안의 꽃을 피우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이 말씀들이 실제 우리 삶에서 어떻게 기적을 만들어내는지 일곱 가지 구체적인 적용과 생생한 간증을 통해 나누겠습니다. 비슷한 아픔을 겪었던 분들이 말씀을 통해 어떻게 일어서게 되었는지 들으시면서 여러분도 동일한 치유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적용, 나의 목자 되신 주님과 동행하면 외로움이 사라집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뼈저리게 다가오는 감정은 아마도 외로움일 것입니다. 자녀들은 제 살길 찾아 바쁘고 배우자마저 먼저 떠나보내고 나면 텅 빈 집에 혼자 남겨진 것 같은 적막감이 밀려옵니다. 텔레비전을 켜놓아도 사람 소리가 그리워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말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라고요. 목자는 양을 한시도 떠나지 않습니다. 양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며 기억합니다. 여러분이 혼자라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목자 되신 하나님은 바로 곁에 계십니다. 서울에 사시는 일흔두 살 이장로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장로님은 삼 년 전 아내를 먼저 천국으로 떠나보내셨습니다. 평생을 함께한 친구이자 동반자였던 아내가 없으니 세상 모든 빛이 꺼진 것 같았다고 하십니다. 자식들이 주말마다 찾아오지만 그들이 돌아가고 나면 더 큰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밤이면 아내 사진을 붙들고 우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그러다 우울증 초기 진단까지 받으셨습니다. 어느 날 새벽 장로님은 습관처럼 시편 이십삼 편을 읽다가 나의 목자라는 단어에서 멈추셨습니다. 하나님이 전 우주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나, 이 아무개 장로의 개인적인 목자라는 사실이 가슴을 쳤습니다. 장로님은 그때부터 빈방에서 소리내어 하나님과 대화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 저 지금 밥 먹습니다. 같이 드세요. 하나님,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같이 산책해요. 마치 아내에게 하듯 목자 되신 하나님께 미주알고주알 일상을 나누셨습니다. 놀랍게도 대화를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가슴을 짓누르던 외로움이 사라졌습니다. 장로님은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제 옆에는 언제나 최고의 말동무이신 예수님이 계시니까요. 사람이 채워줄 수 없는 빈자리를 하나님이 채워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외로우십니까? 오늘부터 목자 되신 주님께 말을 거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적용, 푸른 풀밭에 누워 불면의 밤을 안식으로 바꿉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불면증은 노년의 삶을 갉아먹는 가장 큰 적입니다. 자려고 누우면 온갖 잡념이 떠오르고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이 뒤엉켜 잠을 쫓아냅니다. 몸은 피곤한데 정신은 말똥말똥한 그 고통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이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양은 배가 부르고 안전하다고 느낄 때만 다리를 접고 눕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만이 우리를 눕게 할 수 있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예순다섯 살 박권사님은 십 년 넘게 불면증 약을 드셨습니다. 갱년기와 함께 찾아온 불면증은 나이가 들수록 심해져서 약 없이는 한 시간도 못 주무셨습니다. 약 기운 때문에 늘 머리가 멍하고 기력이 없으셨습니다. 어느 날 권사님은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바꾸셨습니다. 하나님, 저를 좀 재워주세요라고 매달리는 대신 상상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내가 지금 푹신하고 따뜻한 푸른 풀밭에 누워있다. 예수님이 내 머리맡에서 지키고 계신다. 여기는 안전하다. 나는 아무 걱정 없다. 잠자리에 누워 이 말씀을 암송하며 그 장면을 머릿속으로 그리셨습니다. 처음 며칠은 여전히 잠이 오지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푸른 풀밭을 묵상하셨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약 없이 세 시간을 주무셨습니다. 한 달 뒤에는 약을 반으로 줄이셨고 지금은 약 없이도 여섯 시간을 푹 주무십니다. 박 권사님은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수면제보다 강했습니다. 내 침대를 하나님의 품이라고 생각하니 긴장이 풀리고 스르르 잠이 들더군요. 성도님들, 오늘 밤 잠이 오지 않는다면 양을 세지 마시고 목자 되신 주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분의 품이 가장 안전한 잠자리입니다. 세 번째 적용, 영혼을 소생시켜 무기력과 우울을 이겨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은퇴 후 찾아오는 상실감은 생각보다 깊습니다. 평생 가졌던 직함이 사라지고 사회에서 더 이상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느낌은 무기력증을 가져옵니다.
소생시킨다는 말은 죽어가는 것에 다시 생기를 불어넣어 살린다는 뜻입니다. 시들어서 고개를 숙인 꽃에 물을 주어 다시 빳빳하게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지친 영혼을 다시 살리시는 분입니다. 인천에 사시는 쉰여덟 살 최 집사님은 평생 교직에 계시다 명예퇴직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여행도 다니고 좋았지만 육 개월이 지나자 심한 무기력증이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하루는 또 뭐라며 보내나 한숨부터 나왔습니다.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 텔레비전만 보다가 저녁이 되면 허무함에 눈물이 났습니다. 그러던 중 교회 사경회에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라는 말씀을 듣고 마음이 뜨거워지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아직 끝났다고 하지 않으시는구나. 나를 다시 살리셔서 쓰길 원하시는구나. 집사님은 그 길로 동네 복지관에 나가 한글을 모르는 어르신들을 가르치는 봉사를 시작하셨습니다. 비록 돈을 받는 일은 아니었지만 영혼이 살아나는 기쁨을 맛보셨습니다. 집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직장은 그만뒀지만 제 사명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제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니 제이의 인생이 더 활기찹니다. 우울감이 여러분을 덮칠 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소생시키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여러분의 남은 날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네 번째 적용, 의의 길을 걸으며 과거의 후회로부터 자유해집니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나이가 들면 자꾸 과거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그때 자식들에게 좀 더 잘해줄걸. 그때 그 투자를 하지 말걸. 후회와 자책이 밀려옵니다. 하지만 목자는 양을 바른 길, 즉 의의 길로 인도합니다. 과거의 실수가 아니라 앞으로 걸어가야 할 바른 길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겠다고 하십니다. 광주에 사시는 일흔다섯 살 정장로님은 젊은 시절 사업 실패로 가족들을 많이 고생시켰습니다. 이제는 살만해졌지만 문득문득 그때 아내와 자식들에게 못해준 것이 생각나 괴로우셨습니다. 나는 실패한 가장이다. 나는 죄인이다라는 생각이 장로님의 노년을 우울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시편 이십삼 편을 묵상하며 장로님은 깨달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과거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목자를 따르는 나의 발걸음을 보시는구나. 자기 이름을 위하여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구나. 장로님은 과거에 매여 있는 대신 현재 가족들을 위해 축복 기도를 해주는 영적 가장의 역할을 감당하기로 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자녀들의 이름을 부르며 축복하고 손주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자녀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를 실패한 사업가가 아니라 기도의 용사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 지나간 일은 지나간 대로 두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의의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후회 대신 기도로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다섯 번째 적용 사망의 골짜기에서 죽음의 두려움을 극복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나이가 들면 여기저기 아픈 곳이 늘어나고 병원 갈 일이 많아집니다. 죽음이라는 단어가 남의 일 같지 않고 덜컥 겁이 나기도 합니다. 건강검진 결과가 좋지 않을 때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들어선 기분을 느낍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골짜기에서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수원에 사시는 예순세 살 강권사님은 작년에 유방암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수술 날짜를 잡고 나서 두려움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혹시 수술이 잘못되면 어쩌나, 항암 치료는 어떻게 견디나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권사님은 시편 이십삼 편 사절을 종이에 적어 병실 침대 옆에 붙이셨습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수술실로 들어가는 차가운 침대 위에서 권사님은 눈을 감고 계속 되뇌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내 손을 잡고 계신다. 수술실에도 하나님이 먼저 와 계신다. 마취가 되는 순간까지 권사님은 이상하리만치 평안했다고 하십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고 힘든 항암 과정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으로 여기며 잘 이겨내셨습니다. 지금은 완치 판정을 받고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권사님은 말씀하십니다. 암이라는 골짜기를 만났지만 그곳에서 만난 하나님은 산꼭대기에서 만난 하나님보다 더 가깝고 따뜻했습니다. 질병이 두려우십니까? 죽음이 두려우십니까? 각 골짜기 안에도 주님이 함께 계십니다. 결코 혼자 걷게 두지 않으십니다. 여섯 번째 적용 원수 앞에서 상을 받으며 관계의 상처를 치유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살다 보면 억울한 일도 당하고 미운 사람도 생깁니다. 특히 가까운 가족이나 성도 간의 갈등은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화병이 생겨 가슴이 답답하고 잠 못 이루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내가 직접 복수하지 않아도 내 명예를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나를 존귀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대전에 사시는 예순 살 육권사님은 며느리와의 갈등으로 심각한 속앓이를 하셨습니다. 며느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가시처럼 박혀 섭섭하고 괘씸했습니다. 아들에게 하소연하자니 가정 불화가 될 것 같고 혼자 사귀자니 억울해서 병이 날 지경이었습니다. 새벽기도 때마다 며느리를 미워하는 마음을 회개하면서도 집에 가면 또 얼굴 붉힐 일이 생겼습니다. 권사님은 말씀을 읽다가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다는 구절에서 무릎을 쳤습니다. 그래, 내가 며느리와 싸워서 이길 필요 없다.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면 된다. 내가 더 어른답게 품어주자. 권사님은 며느리를 이기려 드는 대신 하나님께 맡기기로 했습니다. 오히려 며느리가 좋아하는 반찬을 만들어다 주고 묵묵히 기도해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쌀쌀맞던 며느리도 시어머니의 변함없는 사랑의 마음을 열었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가 눈물을 흘리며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철이 없었어요. 라고 사과했습니다. 하나님이 며느리 앞에서 권사님을 높여주신 것입니다. 관계 때문에 힘드십니까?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가장 좋은 방법으로 여러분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명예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일곱 번째 적용. 여호와의 집에 거하며 영원한 소망을 품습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인생의 마지막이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돌아갈 본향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히 거할 여호와의 집 천국이 있습니다. 이 소망이 있는 사람은 늙음이 서글프지 않습니다. 오히려 본향에 가까워질수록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 평생을 추적자처럼 따라다녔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은퇴 선교사이신 일흔 살 김선교사님은 노후 대책이 전혀 없으셨습니다. 평생을 오지에서 복음을 전하다 빈손으로 귀국하셨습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실패한 인생 같고 비참한 노년 같았습니다. 하지만 선교사님의 얼굴은 언제나 해같이 빛났습니다. 주변에서 불안하지 않냐고 물으면 선교사님은 웃으며 대답하십니다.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한 번도 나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광야에서도 먹이셨는데 한국 땅에서 굶기시겠습니까? 그리고 내게는 돌아갈 영원한 맨션이 천국에 예약되어 있습니다. 땅의 집은 없어도 하늘의 집이 있으니 저는 부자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까마귀 같은 손길들을 통해 선교사님의 생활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선교사님은 지금도 매일 천국을 소망하며 기쁘게 하루를 사십니다. 성도님들 노후 걱정에 매여 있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평생을 지켜오신 하나님의 선하심이 마지막 순간까지 반드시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눈물도 고통도 없는 영원한 아버지의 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 일곱 가지 위로와 소망을 나누었습니다. 첫째, 목자 되신 주님과 대화하며 외로움을 이기십시오. 둘째, 푸른 풀밭을 상상하며 불면을 평안으로 바꾸십시오. 셋째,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주님 안에서 무기력을 떨쳐버리십시오. 넷째, 귀의 길로 인도하심을 믿고 과거의 후회에서 자유하십시오. 다섯째, 사망의 골짜기에서도 함께하시는 주님을 믿고 질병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섯째, 하나님께 맡기고 관계의 갈등을 푸십시오. 일곱째, 영원한 여호와의 집을 소망하며 노년을 기쁨으로 맞이하십시오. 다윗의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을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셨던 그 목자께서 지금 여러분의 곁을 지키고 계십니다.
불안한 마음이 들 때마다, 멘탈이 흔들릴 때마다 이 말씀을 소리내어 낭송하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가슴에 얹거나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기도하십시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으로 지친 저희들의 영혼을 어루만져 주시니 감사합니다. 인생의 황혼길에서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두렵고 때로는 허무하여 밤잠을 설치던 저희들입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저희의 불안한 마음을 십자가 앞에 모두 내려놓습니다. 주님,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심을 믿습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음을 선포합니다. 불면증으로 고통받는 성도님들에게 꿀잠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푸른 풀밭에 누운 것 같은 안식을 주시옵소서. 우울감과 무기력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님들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날 새 힘을 주시옵소서. 과거의 후회와 상처로 괴로워하는 성도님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의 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환우들을 주님의 강한 오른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항암 치료 중에 있는 분들에게 두려움 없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관계의 문제로 속앓이하는 분들에게 원수 앞에서 상을 베푸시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가정과 자녀의 문제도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 맡깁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남은 생애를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지막이 초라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집으로 들어가는 영광스러운 입성이 됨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팡이와 막대기로 아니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주변의 마음이 힘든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해 주세요. 여러분의 고백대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샬롬.